안녕하세요. CU편의점 점주유튜버 CU멍구입니다. 오늘은 브루어 기계 세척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브루어 기계 세척하는 방법은 설정을 일단 길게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에서 이 화살표로 아래를 내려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브루어 압출 추출기 세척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이 V표를 눌러주시면 돼요. 네, 약 10분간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확인. 네, 슬러지 통을 비우라고 합니다. 예, 저희는 미리 비워놔가지고 여기다가 네, 슬러지 통을 비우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서 확인. 브루어 세척 준비 중입니다. 전용 태블릿 약을 넣어달라고 합니다. 이 넣는 방법은 여기에서 요거를 이렇게 빼신 다음에 이게 전용 태블릿 약이에요. 이걸 뜯어가지고 이 구멍에 넣습니다. 그리고 덮개를 다시 닫아 주신 다음에 여기서 확인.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기다려야 돼요. 브루어 세척이 끝났습니다. 이제 슬러지통을 비우라고 합니다. 빼셔가지고 끼시면 브루어 세척이 완료되는 겁니다. 이제 온도 가열하고 커피를 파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